올해 더워도 너무 덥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9월 말까지 이 무더위가 이어졌는데요. 이상기후로 인한 피해가 곳곳에서 속출하고 있습니다. 수확을 앞둔 벼 재배 농가도 예외가 아닌데요. 벼멸구가 확산하면서 의령군에서는 벼 재배 면적 중 절반가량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확을 앞둔 의령의 들녘. 황금빛으로 물들어야 할 논이지만 멍이 든 것처럼 곳곳이 움푹 파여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벼가 허옇게 말라 힘없이 쓰러져 있습니다. 볏대에 붙어있는 까만 점, 벼멸구입니다. 최근 벼멸구의 습격이 이어지며 의령군 곳곳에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제가 농사 지은 지도 한 40, 50년 되는데 이 멸구가 한 내가 한 20, 한 5, 6년 전에 진짜 심해가지고 쌀값도 없는 데다가 멸구까지 떨어지긴 생산량도 줄 뿐더러 그 이놈을 또 정부에서 수매를 안 받아주면 우리가 버려야 될 형편인데.
30일 기준 의령군에서 벼멸구 피해를 입은 논의 면적은 1,500만 제곱미터. 의령군은 전체 벼 재배 면적 중 절반 이상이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9월 말까지 무더위가 지속되면서 벼멸구 번식 속도가 빨라져 그 피해는 더 커졌습니다. 벼멸구는 보통 6월쯤 중국에서 유입돼 충남 서해안을 중심으로 확산되지만 올해는 남부지방부터 번지면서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의령군은 예비비 2억 3천만 원을 긴급 편성해 방제 작업에 나섰지만 수확기를 앞두고 있다 보니 이마저도 쉽지 않습니다. 방제 작업 시기를 맞추지 못하면 쌀 수매 과정에서 농약이 검출돼 아예 수매 자체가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피해가 더 커지기 전 빨리 수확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지금 수확기가 임박해 있기 때문에 벼멸구 방제를 위해서 하기는 3주 전, 수확 3주 전에는 가능한데 수확이 임박해서는 방제를 지양하고 좀 수확을 조기 수확하는 쪽으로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쌀값 하락에 벼멸구로 인한 피해까지 농민들은 어느 때보다 힘든 한 해를 겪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